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아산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정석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시니어 우울증과 불면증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기분 상태 변화가 좀 잘 생기고 그리고 잠의 변화가 많이 일어납니다. 특히 우리가 겨울철에 일조량이 줄어들고 하면은 우울증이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밤에 되게 이제 일찍 어두워지니까 되게 일찍 눕게 되시죠. 그러면서 불면증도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계절, 나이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관여를 하게 되는데요. 어쨌든 우울증과 불면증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울증을 마음의 감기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감기는 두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금방 낫죠. 근데 두 번째는 또 자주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울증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일시적으로 우울감이 생길 수는 있는데 그 우울감이 지속됐을 때 우울장애라고 얘기를 하고요. 순간적으로 좀 있었다가 금방 좋아지기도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면 또 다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울증이라고 하는 게 병적으로 계속 지속될 때는 이게 단순한 감정 변화라기보다는 일종의 질환으로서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의지가 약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뇌의 변화로 인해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적절한 치료를 꼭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고칠 수가 있습니다. 우울증은 또 금방 좋아지기 때문에 제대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은데, 만약에 잘 고쳐지지 않을 때는 되게 보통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내가 살아서 뭐 하나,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이런 자꾸 부정적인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제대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은 그런 질병이 되겠습니다. 보통 우울증이라고 하는 거를 일단 증상을 놓고 보면요. 제일 처음에 거의 매일 하루 종일 우울한 기분이 있고 재미가 없고 그리고 활동이 뚜렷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잠하고 식욕은 양방향이 다 가능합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떤 분들은 식음을 전폐하고 하루 종일 누워 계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오히려 더 잠을 못 자고 이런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체중하고 식욕 저하, 잠은 양쪽 방향이 다 가능하고요. 되게 안절부절 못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귀찮고 피곤하고 기운이 없고 그리고 자꾸 죄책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생각이 잘 나지 않고 집중이 어렵고 결정을 잘 못 내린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울증을 가성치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치매는 아닌데 치매처럼 우리가 기억력이 좀 떨어지고 집중이 잘 안 되고 결정을 하기 어렵다라고 해서 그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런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특히 자꾸 부정적인 생각 이런 거에 사로잡혀서 자살 생각, 자살 시도를 많이 하는 그런 양상이 벌어집니다. 이런 증상이 24시간 동안 지속되는 것이 한 2주 이상 계속 지속될 경우에 우리가 주요 우울 장애라고 진단을 내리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정상적으로 우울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병적으로 또 우울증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두 가지의 차이는 우리 정상적인 우울감은 이전에 하던 일을 수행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가정에서 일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공부라든지 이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전에 잘 했던 것을 수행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고, 대신 병적인 우울감은 이전에 하던 일을 수행하는 데 굉장히 지장이 있습니다. 일을 하기 어렵고 집안일을 좀 챙기기 어렵고 공부에 집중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좀 수행하는데 그 기능에 이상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 되게 정상적인 우울감은 짧은 반면에 병적인 우울감은 기간이 좀 길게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반응으로서는 대개 증상 자체가 경한데 우리가 병적일 때는 증상이 좀 심하면서 동반 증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잠을 못 자고 식욕 변화, 그리고 신체에 뭔가 자꾸 답답하고 뭔가 걸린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복통, 허리 통증, 여러 가지 통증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고 불안해하고 초조감 이런 걸 많이 느끼시게 됩니다. 그럼 우울증을 우리가 잘 이겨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물론 약을 쓰고 제대로 치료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병원에서 적절하게 약을 처방받아서 드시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이걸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당연한 얘기긴 한데 즐거운 마음과 긍정적 사고를 먼저 가지셔야 됩니다. 당연한 얘기죠. 즐거운 마음, 긍정적 사고. 근데 당연한데 이 당연한 걸 안 하십니다. 우리가 우울증이 있을 때 제일 먼저 하시는 게 누워서 자꾸 부정적인 생각, 예전에 있었던 생각, 이걸 계속 반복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TV를 틀었는데 공포 영화가 나옵니다. 근데 TV를 보면서 아, 무섭다, 무섭다, 무섭다 이러고 계시진 않죠. 무서우면 끄시거나 채널을 돌리죠. 근데 대개 우리가 머릿속에서 안 좋은 생각이나 부정적인 생각, 옛날 생각을 하는 거는 채널을 안 돌리시고 그냥 보고 계세요. 그러면서 계속 옛날 생각하는 게 싫은데 계속 하게 된다, 자꾸 반복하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 안 하고 싶은데 안 해지지가 않는다. 코끼리 생각하지 말라 그러면 코끼리만 계속 떠오릅니다. 코끼리 생각하지 마세요. 코끼리 생각하지 마세요. 계속 반복하면 코끼리만 자꾸 떠올라요. 코끼리를 생각 안 하려면 사자를 떠올리셔야 돼요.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는 방법은 내가 이 생각을 안 하려고 애를 쓰는 게 아닙니다. 다른 생각을 채널을 돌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즐거운 마음과 긍정적인 사고를 억지로 하셔야 됩니다. 내가 안 좋은 생각을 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좋은 생각을 억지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우리가 많이 듣는 얘기가 규칙적으로 수면 습관을 갖고 규칙적으로 생활 습관을 가져라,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죠. 뒤에 조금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규칙적인 생활을 잘 해라 라는 얘기는 하지만 규칙적인 생활을 그럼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얘기는 잘 안 해줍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수면 습관과 생활 습관을 갖는 방법을 뒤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아침에 규칙적으로 일어나고 밤에 규칙적으로 주무시는 그 습관을 잘 들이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활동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우울증이 생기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내가 기분이 좋아지면 활동을 할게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다리가 부러졌는데 재활치료 받으라고 병원에서 오라고 하는데 다리가 나으면 병원에 갈게요. 그러면 못 낫는 거죠. 다리가 아파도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재활이 되는 거죠. 우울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기분이 좋아져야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기분이 좋아지기 위해서 우리가 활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급적 낮에는 집에 계시지 말고 밖에 나가서 움직이시고 활동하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울증이 생기면 사람들하고 지내기가 싫어집니다. 남들하고 같이 있기 싫고 사람들이 무섭고 귀찮고 사람들이 말 거는 것도 싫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걸 더 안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좋아지기 위해서는 사람들과 더 같이 지내고 사람들과 즐겁게 대화하고 활동하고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근데 옆에서 그럼 가족들도 우리가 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첫 번째는 공감하고 들어주는 겁니다. 대개 우리가 우울증이 생기면 좀 힘을 내라, 의지를 좀 갖고 좀 열심히 해봐라 이런 식으로 되게 이제 비난하거나 되게 이렇게 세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되게 우울증은 내가 잘못해서 생긴 게 아니고 내가 의지가 약해서 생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증상이고 우울감이 있는 상태가 좋아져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약을 쓰고 제대로 치료를 받고 내가 또 할 수 있는 것을 또 해야 되지만 가족들은 옆에서 좀 잘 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비난하지 말고 의지 문제를 얘기하지 말고 적절하게 치료를 잘 받으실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개 환자분들이 우울증이 심해지면 자꾸 죽고 싶다, 살기 싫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가족들은 처음에 그 얘기를 들으면 화짝 놀랍니다. 놀라서 자꾸 이 얘기를 못하게 만들죠. 그러다 보면은 오히려 환자분들은 이런 얘기를 안 하게 되고 그러다가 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오히려 얘기를 들어주고 얘기를 적극적으로 좀 하도록 하고 그런 상황을 알고 있고 우리가 대처를 하는 쪽으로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치료를 잘 받도록 적극적으로 권하고 옆에서 같이 격려해 주시고 이런 게 필요하겠습니다. 우리가 공감을 해주고 들어주는 거에 대한 얘기를 좀 잠깐 드려보면요. 지지와 지적은 다릅니다. 우리가 지지를 받고 싶을 때는 지지를 해주셔야 되고 지적을 받고 싶을 때는 지적을 해야 되는데 지지를 받고 싶을 때 지적을 하고 지적을 받고 싶을 때 지지를 하면은 잘 안 맞습니다. 내가 지금 지지를 받고 싶은 마음일 때는 옆에서 지지를 잘 해주시는 게 좋고 문제를 고치기 위해서 지적을 받고 싶을 때는 지적을 잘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이게 가능하려면 환자는 얘기를 해야 됩니다. 나는 지금 지지를 받고 싶어요.
혹은 내가 무언가를 고치고 싶어요. 이 얘기를 해야 상대방도 알고요. 상대방도 그 얘기를 물어보고 들어봐서 지지를 받고 싶구나라는 걸 파악을 하면 지지를 해주는 것이고, 문제점을 듣고 싶다라고 하면 문제점을 잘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게 없이 무턱대고 지지를 하거나 지적을 하게 되면은 서로 이제 감정이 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잘 위로가 되질 않습니다. 위로를 해주는 것과 해결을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위로를 받고 싶다라는 말을 하게 되면은 되게 가족들이나 배우자나 이런 분들은 되게 해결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위로 자체가 중요할 때가 있고 해결을 해주는 게 중요할 때가 있는데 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위로를 받고 싶은지 해결을 해줬으면 좋겠는지를 같이 얘기를 하셔야 상대방도 그걸 알게 됩니다. 환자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나는 주변 사람들이 내가 병이 있는 걸 몰랐으면 좋겠다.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는 내가 병이 있는데 왜 똑같이 일을 주냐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위로를 받고 싶을 때는 위로를 해주고 해결을 해주고 싶을 때는 해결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건데 말을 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모릅니다. 얘기를 하고 내가 어떤 상황인지 알아야 상대방도 그걸 맞춰주죠. 그래서 위로와 해결을 하는 것을 잘 얘기를 통해서 우리가 적절하게 맞춰주시는 게 좋고요. 말을 할 때 그런데와 그리고 차이가 꽤 큽니다. 너는 이런 걸 잘해. 그런데 라고 얘기하는 거는 부정적인 어감이 돼 있죠. 그리고 너는 이런 걸 잘해. 그리고 라고 하면은 긍정적인 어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말을 할 때 위로를 할 때는 그런데라는 용어보다는 그리고라는 용어를 쓰는 게 조금 더 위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도 이런 어투 하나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우울증을 잘 극복하기 위해서는 활동을 늘리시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자꾸 채널을 돌리려고 애를 쓰시고 가족들도 열심히 위로를 해주시고 잘 들어주시고 그리고 치료를 잘 받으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잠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불면증이라고 하면 잠을 잘 못 들거나 중간에 자주 깨거나 아침에 일찍 깨거나 이 세 가지를 보통 불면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되게 나이가 드시면 잠을 잘 못 잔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이 잠을 내가 정말 잘 자냐 못 자냐를 알기 위해서 반드시 평가를 해야 될 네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혈압약을 쓰기 전에는 혈압을 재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수면제를 먼저 먹기 전에는 뭔가를 재야 됩니다. 뭘 재냐면 몇 시에 누워서 몇 시에 잠들었고 몇 시에 깨서 몇 시에 일어났냐, 이 네 가지를 꼭 평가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보통 하루 평균 수면 시간을 한 7시간 정도로 잡습니다. 근데 나이가 드시면 조금 줄어들 여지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7시간으로 잡는다고 가정을 하면 우리가 정상적으로 한 11시, 12시에 자서 6시에 7시에 일어나면 보통 한 7시간 정도가 되는데, 대개 어르신들은 일찍 누우세요. 9시부터 누워서 잠들었다가 새벽 한 4시쯤 깨가지고 그때부터 못 잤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일찍 주무셔서 일찍 깨신 거기 때문에 이미 다 주무셨어요. 근데 일찍 깨서 그때부터 못 잤다라고 병원에 오시니까 잠을 못 잡니다라고 병원에 오시는데, 병원에서는 이미 일찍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셨다는 걸 모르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자꾸 약만 쓰게 되죠. 그러다 보면 약만 자꾸 늘어납니다. 그리고 거꾸로 늦게까지 잠을 못 자서 늦게 주무셨는데 그랬더니 늦게 일어났다. 그러면 그 다음날 되면 또 일찍 잠이 안 옵니다. 그래서 내가 자꾸 불면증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늦게 일어났으니까 늦게까지 잠이 안 와서 그렇게 된 상황인 거죠. 이럴 때는 불면증이라고 부르지 않고 수면 위상이 당겨졌거나 뒤처졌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이걸 알기 위해서는 네 가지를 재야 됩니다. 몇 시에 누웠고, 몇 시에 잠들었고, 몇 시에 일어났고, 몇 시에 깼느냐, 이 네 가지 포인트를 재서 이 그 개인 어떤 스케줄에 맞게 조정하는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까 제가 규칙적인 수면 습관에 대한 얘기를 드렸는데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은 이런 겁니다. 아침에 똑같은 시간에 일어났다고 가정을 하고 우리가 7시간 잠을 자기 때문에 17시간 활동한 다음에 다시 눕는 거, 이게 규칙적인 수면 습관입니다. 우리가 돈을 받고 일을 합니까? 일을 하고 돈을 받습니까? 보통 일을 하고 돈을 받죠. 불면증이 있으면 내가 7시간을 자야 17시간을 활동할 수 있지 않냐라고 얘기하시는데 반대입니다. 17시간을 활동을 하셔야 7시간을 주무실 수가 있어요. 이 7시간이라는 거는 생각보다 짧습니다. 내가 만약에 7시에 일어난다. 그럼 12시부터 주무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6시에 일어난다. 그러면 11시부터 주무시는 겁니다. 내가 9시엔 자야 되겠다. 그럼 새벽 4시에 일어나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한 11시에서 한 6시 정도 이 사이에 주무시는 걸 보통 이제 권장을 해드리는데, 권해드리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6시에 일어난다 가정하면은 11시까지는 17시간 동안 활동을 하셔야 됩니다. 활동을 해야 잠이 옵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목적은 쉬려고 자는 건데, 쉬기 위해서는 낮에 에너지를 많이 써야 다시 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7시간 우리가 쉬기 위해서는 17시간의 활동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규칙적인 수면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아침에 규칙적인 시간에 일어나고 그 시간에서 17시간이 지난 다음, 즉 다시 말해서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서 7시간 전, 그 시점에 잠을 자는 식으로 우리가 맞춰주시는 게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잘 지키는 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걸 지키지 않으면 굉장히 이렇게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자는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굉장히 수면 습관이 흐트러져 있어요. 근데 만약에 7시간을 딱 잘 수 있게 맞춰놓으면 이렇게 됩니다. 12시에 자고 7시에 일어나고 이렇게 딱 규칙적으로 되죠. 아까는 굉장히 불규칙한데 지금은 규칙적으로 딱 맞춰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수면 습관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잠을 더 깊게 잤다, 이렇게 이제 느끼시게 됩니다. 그래서 잠이 잘 안 올 때는 먼저 수면 습관을 평가하시는 게 좋고, 이 수면 습관을 규칙적으로 만드시는 게 그래서 중요합니다. 보통 환자분들이 나는 낮에 누워있기만 했다 라고 얘기하시는데, 낮에 누워 계시는 거는 자는 거랑 비슷합니다. 우리가 밥은 안 먹었지만 초콜릿 먹고 빵 먹고 피자 먹었다. 그러면 밥 다 드신 거죠. 내가 낮에 머리는 안 잤는데 누워있기만 했다. 우리가 잠을 자는 이유가 쉬려고 자는 것이고, 누워서 쉬는 것은 쉬는 겁니다. 그래서 낮에 누워있는 거는 밤에 또 못 자게 되죠. 내가 어제 못 잤으니까 낮에 좀 보충하는 거 아니냐. 어제 저녁 못 드셨다고 낮에 두 그릇 드십니까? 네, 어제 저녁 못 드셨으면 그냥 끝난 거죠. 만약에 낮에 또 드시면 저녁에 또 못 드세요. 그래서 어제 우리가 하루의 시작은 아침에 일어나는 게 시작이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새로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제 못 잤다고 보충할 것이 아니라 낮에 활동을 열심히 해서 오늘 밤에 잘 자겠다라는 쪽으로 수면 습관을 맞추셔야 됩니다. 잠이 안 와서 누워 있었다. 잠이 안 오면 눕지 않는 게 좋습니다. 누워 있는 것도 자는 거니까요. 잠이 너무 안 와서 일찍 눕는다. 일찍 누우면 원래 더 잠이 안 옵니다. 아까 7시에 일어나시면 12시에 잠을 자야 되는데 9시부터 누웠다. 그럼 3시간 전에 누우신 거거든요. 그럼 누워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누워있는 시간이 늘어나니까 효율은 더 떨어져요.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누워있는 시간을 줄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일어나는 시간을 감안을 해서 그 시간에 맞게 한 7시간 정도에 눕도록, 전에 눕도록 그렇게 수면 습관을 맞추시는 게 좋고요. 수면제를 먹었는데도 잠이 빨리 안 든다. 그런 경우는 되게 수면제를 일찍 드시는 경우입니다. 보통 우리가 수면제를 자기 30분 전에 드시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수면제는 자기 30분 전에 드시는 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맞춰서 7시간 정도 전에 드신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7시에 일어나면 12시에 잠이 오는데 수면제를 내가 9시부터 먹고 있으면 나는 자기 30분 전에 먹었다라고 얘기하시지만 실제적으로는 자기 3시간 전에 드신 게 돼버려요. 그러면 약이 잘 듣질 않습니다. 그러면 약을 자꾸 늘리게 되죠. 수면제는 마취제가 아닙니다. 수면제를 먹는다고 바로 잠이 드는 게 아니라 타이밍을 잘 맞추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규칙적으로 정하시고 그 시간에 맞춰서 한 7시간 정도 전에 약을 드신다. 그리고 낮에 17시간 활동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낮에 17시간 활동한다라고 하는 것은 잠뿐만 아니라 우울증을 좋아지게 하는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서 설명드렸지만 우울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활동입니다.
좋아져야 활동하는 게 아니라 활동을 해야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좋아지기 위해서 활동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낮 동안에 활동을 많이 하시고 많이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우리가 이런 잠이라든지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걸 좀 쉽게 견딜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로 복식호흡이 있습니다. 복식호흡이라고 하는 것은 숨을 천천히 들이셨다가 숨을 천천히 내쉬었다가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우리 몸의 긴장을 푸는 그런 훈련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긴장을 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잠이 안 오실 때는 5초 동안 숨을 천천히 들이셨다가 또 5초 동안 숨을 천천히 내쉬었다가 이걸 좀 반복하시면 당장 스트레스 받는 부분을 좀 해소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거나 할 때는 좀 자주 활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우울증과 불면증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리를 하면 우울증은 또 쉽게 낫기도 하지만 또 쉽게 또 생기기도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시고 낮에 활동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같이 잘 어울려서 지내는 그런 활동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잠을 잘 주무시기 위해서는 잠이 안 온다고 일찍 주무시고 낮에 눕는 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명확하게 하시고 그 시간에 7시간 정도 전에 누우시고 낮에 17시간을 열심히 활동한다라는 마음으로 좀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잠이 제일 중요하진 않습니다. 우리가 잠을 못 자면 큰일 난다 생각하는데 잠보다 중요한 게 우리 인생에는 훨씬 더 많습니다. 더 즐겁게 지내시고 잠을 못 잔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더 즐겁게 지내시고 재미나게 지내시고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